네, 서울 강서갑의 gusangchan 의원입니다. 먼저 질의에 앞서서 북한의 반인륜적 또 반민족적 범죄 행위로 유명을 달리하신 6분의 희생자들께 명복을 빌면서 또 이 슬픔을 유가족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이번 황강댐 무단 방류 사건은 북한의 반인륜적 또 반민족적 범죄 행위와 통일부, 국토해양부, 행정안전부, 국방부 등 이런 관계부처의 행정난맥상들이 한꺼번에 모여서 만들어낸 대형 인재사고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태가 발생하지 않도록 정부의 다각적 노력을 촉구하면서 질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통일부 장관께 묻겠습니다. 지난 7일 대북 통지문과 관련해서 국토해양부와 사전에 협의한 바가 있습니까? 장관 답변해 주시기
그 내용에 대해서는 상의를 했습니다.
바랍니다. 그 대북 통지문에 말이죠. 이 본 의원이 생각에는 북한의 사과와 재발 방지 등 근본적 제도가 마련이 돼서 그 내용에 포함이 되어야 되는데 유감 표명, 원인에 대한 설명, 재발 방지 촉구 이렇게 형식적이고 북한의 선처를 요구하는 내용뿐이었습니다. 이렇게 정부의 이런 맥 빠진 대응에 대해서 북측의 해명이 석연치 않자 국민들이 분노하고 그러니까 정부는 부랴부랴 어저께 통일부 대변인 성명을 통해 충분한 사과와 설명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7일 통지문에 당연히 포함되어야 하는 그런 사과 요구가 뒤늦게 포함된 것에 불과합니다. 장관 혹시 북측에 보낸 통지문에 북측 수신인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것은 북측 관계자에 대해서 보냈다고 보냈습니다.
그렇죠. 그 통일원에서 이런 거 체크를 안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북측에 보낸 통지문에 북측 수신인이 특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근데 북측 관계자에게 이렇게 보냈거든요. 지금까지 임진강 수해 방지를 위해서 협의해온 남측은 국토해양부였고 북측은 국토환경보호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통지에서 북측의 수신자를 명시하지 않고 보냄에 따라 지금까지 회담 과정을 우리 정부 스스로가 폐기하는 모습을 보인 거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또 북측 수신을 확정하지 못하고 이 통지문을 보냈다는 것은요. 바꿔 얘기하면 우리가 사과하는 주체가 없는 겁니다. 사과를 받을 주체가 없는 겁니다. 물론 광의적 의미에서 보면 사과의 당사자는 북측이지만요. 이번 사건처럼 협상 대상이 있었던 것은 분명히 적시했었어야 하는 겁니다. 이게. 그 통일부가 북측 수신인을 확정하지 못한 것은 이번 사건의 전말을 아직도 파악하지 못하고 있고 또 누구에게 책임을 물어야 하는지도 모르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겁니다.
장관, 혹시 이번 사건과 관련된 북한의 책임기관이 어디라고 생각하시며 또 사건 경위를 설명해야 하는 책임기관은 어디며 또 사과 및 재발 방지를 받아야 하는 주체는 누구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도대체?
그것은 북측의 기관을 우리가 특정하지 않는 것은 첫째, 북측의 어떤 기관이 그것을 구체적으로 문제를 일으켰는가에 대한 그 책임 소재가 뭐 불분명한 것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결과적으로 모든 것은 북측 당국이 이 책임을 지고 해야 될 일이라고 저희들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과도 북측 당국이 그 내부의 기관이 어딨든 간에 북측 당국이 해야 될 것으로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사과받을 주체를 모르고 사과를 해달라는 것은 말이죠. 제가 보기에는 통일부가 잘못 판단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시간이 없어서 또 이 황강댐 무단 방류 사건은 이따 추가 질의를 하겠습니다. 예산 전용, 특히 2008년 국회에서 의결한 신규 사업 약 9억 7천만 원의 3배인 27억 원을 국회 동의도 없이 통일부 마음대로 신규 사업으로 집행한 건에 대해서 제가 질의를 좀 하고자 합니다. 08년도 신규 사업의 3배에 달하는 사업이 전용을 통해 국회도 모르는 사이에 신규 사업으로 추진되었고 계약 방식에 있어서도 수의 계약을 남발하는 등 예산 집행의 투명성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을 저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2008년도 예산 전용 규모는 약 27억 9,900만 원이었으며 그중에 본부 청사 이전에 따른 공사, 물품 구입 등 총 11건의 신규 사업 약 27억 2,250만 원을 집행했습니다. 아까 보고에. 통일부의 당초 본 예산에서는 신규 사업으로 남북 경협 거버넌스 역량 구축 등 3건에 9억 7,600만 원 뿐이었습니다. 장관, 매년 국회에서 전용을 통한 신규 사업 추진에 대한 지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초 예산에서 반영하지 못했던 사업을 국회 동의도 없이 함부로 집행하는 것은 엄연한 국회의 예산심의 확정권을 침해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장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 점에 대해서는 좀 불가피했다는 점을 좀 먼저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지난해 저희 그 통일부 청사를 본부 청사가 화재로 인해서 불가피하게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일의 촉박성 등 여러 가지를 저희들이 감안해서 불가피하게 그렇게 했다는 점을 말씀을 올리면서 차후에는 이런 일이 없도록 저희들이 철저하게 국회와 상의를 하고 사전에 좀 또 보고도 드리고 또 승낙도 받고 해서 예산을 전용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장관께서는 사과를 하셨지만 또 제가 어려운 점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재부와의 협의가 여의치 않은 사업, 또 화재 사건 같은 특별한 시간이 짧은 그런 사업, 또 상임위나 예결위에서 삭감될 사업을 전용을 통해서 추진하는 것은 통일부의 행정편의주의에 불과합니다. 장관께서 그 내용을 잘 아시고 이 국회에 사과를 하고 이랬으니 앞으로 추후 이런 발생하지 않도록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장관 앞으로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통일부 차원의 해결 방안을 강구해서 국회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추후 또 이런 예산의 전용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산 규모의 적정성과 예산 집행의 투명성, 공개성을 위해서 우리 이 통일부 장관께서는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민주당의 문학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